우리가 이야기했죠. 자, 처음에 제가 뭐라고 했냐면 우주에는 하나의 기운이 있습니다. 이것을 둘로 나누면 하나는 양이고 하나는 음입니다. 양은 동이라고 하고, 동을 양이라고 하고 음은 정을 음이라고 했죠. 근데 이것을 넷으로 나누면 뭐라고 했어요? 춘, 하, 추, 동. 그러니까 생, 생, 장, 수, 장. 생장수장. 낳고 자라고 거두어들이고 감추는 거. 이렇게 나눌 수 있죠. 그래서 요거를 넷으로 나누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것을 다섯으로 나누면 이것을 목이라고 하고, 이것을 화라고 하고, 여기를 거두어들이니까 금이라고 하고, 여기는 감추니까 수고, 연결하는 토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렇죠? 이걸 다, 다섯으로 나누는 거고, 이것을 열로도 나눌 수 있죠. 어떻게? 목의 양, 목의 음, 화의 양, 화의 음, 토의 양, 토의 음, 금의 양, 금의 음, 수의 양, 수의 음. 그래서 여기 목의 양은 갑, 목의 음은 을, 화의 양은 병, 화의 음은 정, 토의 양은 무, 토의 음은 기, 금의 양은 경, 금의 음은 신, 수의 양은 임, 수의 음은 계. 이렇게 해서 열 개로 나누어 볼 수 있다고 그랬죠. 여기 뭐라고요? 십천간이야. 다음에 요게 또 열두 개로도 나눌 수 있죠. 열두 개. 열두 개 나누는 것은 이 목이니까 목은 인묘진이 목. 여름은 사오미가 여름. 그 다음에 가을은 신유술이 가을. 겨울은 해자축이 겨울이죠. 자, 이렇게 나눌 수 있죠. 자, 여기에서 보면 여기 진은 이 인은 누구랑 연결되어 있고 인하고 연결할 수 있죠. 을은 묘하고 연결할 수 있고, 병은 사, 정은 오, 경은 신, 신은 유, 임은 해, 계는 자, 이렇게 연결할 수 있죠. 근데 뭐가 문제다? 진, 미, 술, 축 네 개는 어떻게 연결할 수 있냐는 거지. 하늘의 어떤 기운일까요? 진은. 그래서 요것을 잘 아는 방법이 뭐다? 이렇게 공부하는 거죠. 여기서 요게 뭐고? 봄. 요게 여름. 여기가 가을. 여기가 겨울이죠. 봄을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이건 소양이라고 해요. 소양의 목기운. 여기는 태양의 화기운. 여기는 소음의 금기운.
여기는 태음의 수기요. 이렇게 나눌 수 있죠. 근데 여기를 세 개씩 나눌 수 있다 했잖아요. 이렇게 나눌 수 있죠. 그럼 여기는 뭐예요? 지지로 하면 인, 여기는 묘, 여기는 진, 그죠? 여기는 사, 오, 미, 여기는 신, 유, 술, 여기는 해, 자, 축 이렇게 나눌 수 있죠. 토가 어디 있어요? 끝에 있죠. 진, 미, 술, 축 이렇게 있죠. 자, 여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쪽에 이것, 이것도 같이. 자, 여기 뭐예요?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이렇게 돼 있죠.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이렇게 돼 있잖아. 그래서 요건 양이고 요건 음이잖아. 이렇게도 우리 공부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중요한 건 병정이. 병정은 뭐예요? 어떤 기운이 막 퍼져나가는 기운. 화죠. 여기 갑을은 뭐예요? 목이잖아. 어떤 기운이 막 솟구쳐 올라오는 거예요. 여기 갑을의 기운이에요. 여기 병정은 막 퍼트리는 기운이고, 경신은 뭔가 아래로 떨어지는 기운이고, 임계는 안으로 모여드는 기운. 근데 이 무기는 어떻게 표현해요? 무기는 여름의 기운을 들려 올려졌다가 여름에서 이렇게 올 수 있다 없다? 못 온다. 자연은. 자연은 이렇게, 이렇게 오는 게 없어요. 어떻게 온다? 이렇게 조금 더 들려 올린 다음에 바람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들려 올라온 다음에 바람이 빠지기 시작하는 그런 구조로 가니까 운동성으로 표현하면 이거 어떻게 되냐? 무는 이 바람이 빵빵한 상태에서, 요건 이 화를 이야기하죠. 화. 빵빵한 상태에서 좀 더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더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요게 뭐라고? 무야. 기는 뭐라고요? 바람이 빵빵한 상태에서 바람이 이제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요게 기야. 그죠? 그러면 무하고 기는 운동성이 뭐하고 비슷해요? 일단은 기본 뭘 깔고 있죠? 다 화를 깔고 있죠. 화. 바람이 빵빵한 상태에서 좀 더 나가려고 하는 게 무고, 바람이 빵빵한 상태에서 바람이 빠지기 시작하는 게 기란 말이에요. 요게 이제 화, 화하고 토하고는 운동성이 그래서 같아요. 운동성이. 근데 예를 들어 봐요. 무는 뭐라고요? 이건 하나의 뭐야? 무성한 거예요. 양, 극단.
양의 극단이면서도 또 하나의 뭐다? 더 나가려고 하는, 더 나가려고. 무성한. 이런 게 키워드라고 보면, 요건 뭐예요? 뭐야? 방향을 드디어 계속 나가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나가려고 하는데 방향을 바꾼 거잖아요. 그럼 뭐라 그래요? 음, 음, 음의 전환. 바뀌었다 이 말이에요. 또는 방향의 전환. 그, 이런 게 보이죠. 또 이중성도 보이고. 자, 보세요. 자, 진은 인묘진에서 사오미로 가요. 그러면 이 진은 방향이 일방향으로 더 커지는 거예요? 아니면 방향을 튼 거예요? 소양에서 태양으로 가니까. 소양에서, 작은 양에서 태양으로 가잖아. 그럼 양이 더 커지는 걸 연결해 주는 게 진이에요. 그러면 무토의 기상, 기운을 갖고 있을까요? 기토의 기운을 갖고 있어요? 무토겠죠. 왜? 무토는 더 나가려고 하니까. 그죠? 여기 무토야. 사오미의 미토는 신유술로 연결하네. 그럼 뭐하고 뭐가 바뀌죠? 소음으로 가네. 그럼 미토는 무토의 기상이에요? 기토의 기상이에요? 당연하죠. 기토는 방향이니까. 얘는 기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신유술의 술토는 가을을 끝내고 소음에서 해자축 겨울로 갑니다. 해자축으로 갑니다. 그러면 술토는 무토일까요? 기토일까요? 왜 무토다? 우리는 무토를, 무토를 양이라고 하고 기토를 음이라고 했는데 이게 음양으로 딱 고정되어 있으면 여기도 무, 여기는 뭐라고 하냐면 기토라고 해버려요. 왜? 음에서 음으로 가니까 음이니까 기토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이거 뭐라고요? 소음이 태음으로 커져 더 직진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무토야. 그 다음에 축토는 당연히 태음을 음에서 양으로 바뀌잖아. 그러니까 기토야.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진토는 무토하고 연결되어 있고 술토는 여기에 뭐하고? 무토. 그래서 음양으로 표현하면 여기는 양, 여기는 음, 여기는 양, 여기는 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요거 밑에 것까지 다 이해를 해 놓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에 보면, 자, 이는 뭐예요? 양이고, 묘는 음이고, 진은 양이고, 사는 양이고, 오는 음이고, 미는 음이고, 신은 양이고, 유는 음이고, 술은 양이고, 해는 양이고, 좌는 음이고, 축은 음이라고 또 나와버리죠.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기에서 이게 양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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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음이었으면 지지는 뭐예요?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이것도 양음, 양, 양음, 음, 양음, 양, 양음, 음 이렇게 음양이 결정이 됐단 말이에요. 그죠? 제가 관계의 분석은 뭐라, 뭘 본다 했어요? 음양하고 오행을 본다고 했잖아요. 오행. 음양하고 오행을 본다 했어요. 그래서 뭘 갖고 보여요? 다 천간지지 글자만 갖고 따지는 거예요. 그러면 천간지지 글자의 음양 오행을 알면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다시 정리를 해보면 이게 뭐예요? 목이라는 거예요.
화, 토, 금, 수. 그래서 여기가 양, 음. 여기에 십천간이에요. 십이지지는 인, 묘, 사, 오, 진, 수, 축, 정. 여기는 신, 용, 여기는 해, 자. 이렇게 해서 열두 개가 나오겠죠. 여기도 똑같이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요게 머릿속에 들어와요. 요게 들어오면 이걸 할 수 있겠다, 없겠다? 할 수 있겠다. 자, 그럼 관계 분석에 들어가서 이제 음양 관계는 이제 뭐냐면, 관계는 다 음양 관계가 있고 오행 관계가 있어요. 음양 관계는 뭐예요? 양이 양을 만나거나 음이 음을 만나거나. 이걸 뭐라 그래? 음양이 쏠렸어. 쏠렸으니까 뭐라? 편이야, 편. 야, 우리 편 먹었다 해서 편. 편육친이야. 음양이 쏠리면. 그죠? 음양이 편, 한쪽으로 편 들었어. 양은 양끼리 모였어. 음은 음끼리 모였어. 편. 야, 너네 편 나눴니? 이게 편자. 쏠렸다, 편. 그 다음에 양과 음이 만나. 음과 양이 만나. 우주의 기본 질서는 뭐라고요? 음양의 조화와 균형이에요. 우리가 소, 숨만, 숨을 내쉬면 양, 숨을 들이쉬는 건 음인데 내쉬기만 하면 죽어. 들이쉬기만 해도 죽어요. 내쉬었다가 들이마시고 내쉬었다는 게 이게 음양 관계야. 음양. 해가 뜨면 양이라 그래. 해가 지면 음이라 그러죠. 계속 해만 떠 있어. 다 타 죽어버려요. 해가 계속 안 뜨고 밤만 돼. 이 세상에 생명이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음양은 항상 항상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게 우주의 기본 질서예요. 꼭 기억해 놓으세요. 이건 명리의 대전제 중에 하나예요. 이걸 갖고 많이 보니까, 자, 우주의 기본 질서는 뭐라고요? 내가 물어볼 거야, 앞으로. 우주의 기본 질서는 뭐예요? 라고 하면 바로 뭐라 나온다? 음양의 조화와 균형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꼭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명리의 정의는 뭐죠? 그래, 그렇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네, 변화하는 자연의 인간의 운명을 대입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그다음 자연의, 그렇죠. 운명을 대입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게 명리학이에요. 그 다음에 오늘 두 번째로 꼭 숙지할 거. 우주의 기본 질서는 뭐예요? 라고 하면 음양의 조화와 균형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그 디테일을 채우는 거 있잖아요. 그것은요, 시간이 걸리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큰 틀을 잡는 것은 한 번 제대로 못 잡아놓으면 평생 안 잡혀요. 여러분들 내가 그런 것을 더 중요시 여긴다는 거야. 뭐 육친 모르는 거야? 모를 수 있어. 좀 하면 돼. 나중에 시간이 좀 걸릴 뿐이야. 근데 이런 컨셉을 못 잡으면 공부를 하나마나 왜? 사상무방이 돼버리거든. 요게 써먹, 내가 써먹으니까 그런 거야. 나중에 하면 형살 배워, 형살. 형살은요, 뭐라고 하냐면, 내가 정의를 내리지. 동기의 넘침으로 우주의 질서가 깨져버리는, 음양의 질서가 깨져버리는 거야. 그래서 발동하는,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이 질서를 바로잡으려고 뭘 해요? 질서를 어긴 사람을 범법자라고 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잡아다가 교도소에 가두잖아. 그리고 그 사람들 교정과 교화를 시켜가지고 내보내잖아. 똑같아. 우주도 질서를 어기면 우주가 발동을 해. 뭘 발동해? 바로 잡으려고 발동을 해. 근데 인간의 입장에서는 그 우주가 바로 잡으려고 하는 발동은 인간을 사랑하기 때문에 잡을, 그 발동을 하는 건데, 인간은 거기에 두드려 맞는 거지. 뭘로? 형살로 두드려 맞는 거야. 그래서 형살에 걸리면 막 사람이 죽을 수도 있고 병원에 입원할 수도 있고 막 이런 얘기 해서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메커니즘을 머릿속에 쫙 시원하게 내가 연결시켜 놓으면 어떤 식으로 변화가 있어도 내가 써먹을 수가 있는데, 그런 메커니즘을 모르면 뭐라 그래? 형살 외우거든. 인사시는 형이고요, 축술미는 형이고요, 자묘는 형이야. 그러면 무조건 그만 보면 형살인데 해석이 안 되는 거야. 왜? 그런 메커니즘을 모르니까. 그래서 그 출발이 뭐다? 이거야. 우주의 기본 질서는 음양의 조화와 균형입니다. 야, 그때 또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 아, 그래서 양과 음, 음과 양이 만나면 그걸 뭔 육친이라고 하냐? 그게 바로 바를 정자를 써요. 정육친이라고. 그러니까 음양은 서로 반대끼리 만나야 돼. 응? 육친도 똑같아. 그러니까 이 글자와 관계를 볼 때 제일 먼저 뭘 봐야 돼? 음양을 봐야 돼. 음양을. 그럼 얘는 양이다, 음이다? 양이란 말이야. 갑이 여기 양이라고 돼 있잖아. 양이면 나머지 글자들의 음양 관계가 어떤 건지를 다 보셔가지고 음양 관계가 쏠려 있으면 편, 반대면 정, 이걸 꼭 기억해 놓으시라는 거예요. 여기 일 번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오행 관계. 오행 관계는 자, 오행 관계의 제일 먼저 기초는 이것부터 알아야지. 뭐부터? 목, 화, 토, 금, 수. 이게 출발이야. 그래서 어떻게 된다? 나무가 불을 지피고 생, 불이 재를 만들고 생, 땅이 많으면 거기에 광, 바위 자갈이 많고 생, 바위 자갈이 있는 곳에 물길이 열리고 생, 물이 나무를 키워내고 생. 이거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나무가 자라면 뿌리를 가, 뿌리가 커져서 땅을 가르고, 땅으로 제방을 만들어서 물길을 막고, 그 불로 불을 끄고, 그 불로 쇠를 녹이고, 그 쇠로 도끼를 만들어서 나무를 치고. 한 칸 건너뛰면 뭐 한다고요? 한 칸 건너뛰면 극하는 거야. 한 칸이면 생하는 거고, 한 칸 건너뛰면 극하는 거야. 응, 이렇게 되는 거야. 요게 오행의 상생상극이라고 합니다. 요거 외우셔야 됩니다. 나중에 내가 어떻게 외울게 할 거냐면 더 복잡하게 외우게. 봄의 기운이 가면 여름이 오고, 이것은 토는 이 양 이렇게 나누는 거지.
목화는 양이고 금수는 음이니까 양과 음을 연결하는 거 이렇게 공부하는 거. 이런, 이런 어떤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오행의 상호관계야. 상. 상호관계. 이런 상생상극의 관계. 시중에는 이렇게만 공부를 하니까 응용을 못하는 거야. 근데 여러분 하나 더 응용을 해야지. 자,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뭘 중심? 나를 중심으로 넣어야지. 나를. 목이, 나를 중심이 목이잖아. 목. 목을 중심으로 놓고 뭘 한다? 관계를 따져보는 거야. 자, 목을 중심으로 놓고, 자, 목이 생하는 거, 목이 극하는 거, 목을 극하는 거, 목을 생하는 거. 이게 이제 중요한 거야. 관계니까. 우리가 객관화 시켜가지고, 어? 우리가 신이 아니란 말이야. 신이 이렇게, 야, 오행이 이렇게 돌아가는 걸 관망하듯이 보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어떻게 한다고? 이 중에 하나를 잡고 들어가는 거야. 기준을 잡아놓고 항상 동시에 들어가는 거야. 자, 목을 이렇게 하면 목이 생하는 게 뭐야? 목이 극하는 것은, 목을 극하는 것은, 목을 생하는 것은, 이렇게 관계가 생, 이게 관계야, 관계. 아, 임자, 그러니까 아, 임, 임수. 일간만, 일간만. 일주는, 일간은 다르다, 용어가. 일주를 이야기하면 뭐라고 그래? 요 기둥을 이야기해, 기둥. 그러니까 우리 총무님은 일주가 뭐예요? 하면 임자일주예요. 이렇게 하는 거야. 우리 총무님의 일간은 임수일간이에요. 이거 임, 임, 임수일간. 이 말을 하는 거야, 임수일간. 응? 아, 그러면 여기다 뭐가 들어간다?
수,
수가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죠? 수가 생하는 건 뭐다? 그렇지. 수가 극하는 건 뭐다? 그렇지. 수를 극하는 건 뭐다? 그렇지. 수를 생하는 건 뭐다? 그렇지. 요게 관계도야. 누구를 중심으로? 지금 배우는 건 나를 중심으로. 목이라고 목. 자, 목이 생하는 것은, 목이 극하는 것은, 목을 극하는 것은, 목을 생하는 것은.
화, 토, 금, 수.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까지 음양관계, 오행관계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요걸 이제 딱 기준으로 이제 놓고 상식으로 가져와서 이제부터는 이 관계의 명칭을 들어가 보려고. 관계의 명칭, 이제 관계의 명칭은 음양, 오행 관계로 이렇게 들어보려고 하니까 관계로 제공하니까 중요한 건 그냥 나를 중심으로 보는 거야. 나를 중심으로 관계도는 아까 몇 개 나왔어요? 네 개가 나왔지. 근데 사실은 하나 더 있어. 왜? 봐. 이것만 봐도 뭐야? 똑같은 글자를 만날 수 있다 없다? 만날 수 있다. 아까 우리가 관계도를 이렇게 봤잖아요. 내가 목이면 목생화, 목극토, 그 다음에 금극목, 그 다음에 수생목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네 개지만 모두 만날 수 있다? 나랑 똑같은 놈도 만날 수 있거든. 그래서 이걸 다섯 개로 된다. 자, 그럼 일 번이 뭐야? 나와 같은 놈.
내가 생하는, 내가 극하는, 나를 극하는, 나를 생하는, 나와 같은 놈, 나랑 어깨를 나란히 하는 거야. 견줄 비자. 그래서 비겁,
음.
비겁, 비겁하다, 욕하지 마, 뭐 이런 거 있잖아. 비겁. 여기 겁자는 빼고 비자만 생각해. 비겁. 내가 생하는 거, 내가 생하는 거, 내 몸에서 나오는 거, 막 이런 거 있잖아. 내 몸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식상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거 나중에 또 용어 설명할 거예요. 일단 개념만 먼저. 식상. 내가 극하는 거. 내가 극하는 거. 내가 가서 뺏어오려고 하는 거. 여러분들은 주로 뭘 뺏으러 가죠?
돈?
돈! 그렇지. 현실적인. 그렇게 이야기해야 돼. 돈입니다. 돈. 그래서 이것을 뭐라, 내가 극하는 것을 재성이라고 하죠. 재물 재자, 재성. 나를 괴롭히는 거. 나에게 스트레스 주는 것 같아요. 회사. 회사. 그게 관성. 나를 극하는 거 관성. 또 이렇게도 얘기하죠. 내가 옛날에 우리 서울대 가려면 뭐 삼당사락이라고 했어요. 세 시간을 자면 서울대를 가고 네 시간 자면 떨어진다고 했어요. 그건 뭔 말이에요? 잠을 안 자고서라도 공부를 하라면, 잠을 안 자는 건 나를 귀찮게 하는 거예요? 나를 편하게 하는 거예요? 귀찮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는 그 막 잠 안 자려고 어떻게 돼? 허벅지에다 송곳을 찌르면서 공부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잖아요. 그게 뭔 말이에요? 나를 극해야만이 관을 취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나를 극하는 놈을 관성이라고 합니다. 남녀 관계가 똑같아요. 남자는 여자를 쟁취하는 대상이고, 그러니까 내가 극하는 거. 여자는 남자가 나를 귀찮게 하는 존재니까 남자를 관으로 보고, 남자는 여자를 재로 보고, 이렇게. 그 다음에 내가 낳는 사람은 생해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자식으로 보고, 나를 생해주는 사람은 엄마로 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이제 나를 생하는 것은 또 뭐도 있냐? 우리가 태어나면 뭐부터 해야 여러분들이 생명으로 존중받을 수 있죠? 태어나서 호적에다 올려야 돼.
음.
주민등록에 <laughs> 신고를 해야 돼. 그거 가면 뭐야? 관청에, 관청에 가서 도장을 찍어야 돼. 출생신고가 돼야 돼야만이 인정받잖아요. 그게 뭐야? 이게 그래서 도장 인자를 써서 인성이라고 합니다.
음.
나를 생하는 인성. 비겁, 식상, 재성, 관성, 인성. 요거 지금 음양이 들어갔어요? 오행만 들어갔어요?
네.
오행만 들어갔죠. 그렇죠. 이건 오행의 관계만 넣은 거야. 여기에 음양의 관계를 중첩을 시킵니다.
음양이 같다. 그럼 뭐라 했어 아까?
피,
아니, 음양이 같아.
음,
음양이 같아.
정, 편입,
편육친. 그렇지. 그래서 음양이 여기가 음양이 같고 음양이 다르고 음양이 같고 음양이 다르고 음양이 같고 음양이 다르고. 그러면 음양이 같은 거 뭐라고 그래? 편.
편,
음양이 다르면
정, 정,
여기다 아까 돈이니까 편재, 정재. 음양이 같으면 편, 음양이 다르면 정. 그래서 편관, 정관. 음양이 같으면 편, 음양이 다르면 정. 편이 정. 왜 두 개는 안 써요? 왜 안 쓸까요? 안 쓸 이유가 있지. 이것은 좀 용어의 체계가 다른데, 이게 뭐냐면 음양이 똑같으면 비견, 앞글자. 음양이 다르면 뒷글자, 겁재. 음양이 같으면 앞글자, 식신. 음양이 다르면 뒷글자, 상관. 왜 이것만 이렇게 쓰는지는 to be continued.